제 올해 어떤 사람들은 신년으로 해서 신년설이 지나면은 한 해로 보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설이 지나야지 한 해의 시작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올해가 토끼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불교 경전에 토끼에 관한 그런 경전의 얘기가 제법 있습니다. 과거 부처님의 보살행을 하던 전생의 얘기를 담고 있는 경전을 자타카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중국에서는 본생담이다라고 한자로 번역을 했지요. 이건 뭐냐면 과거 부처님이 선행을 닦고 또 희생을 하던 그 보살로 있던 시절에 과거 전생전생의 이 얘기를 대략 한 650여 종의 과거 전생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구구절절 본인을 희생해서 남들을 이롭게 하고 또 본인의 몸을 헌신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려내고 또 깨달음을 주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그 내용이 바로 자타카라고 하는 경전의 이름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제 과거 전생의 부처님의 토끼 본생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한 산중에 토끼와 또 원숭이와 수달과 여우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토끼가 지혜가 있었던가 봅니다. 우두머리가 돼서 산중의 어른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늘 다른 짐승들에게 너희들은 선행을 많이 닦도록 하라라고 늘 깨우쳐 주었습니다. 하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일은 바로 십재일이다. 십재일은 한 달에 10번 제석천왕과 사천왕이 천하를 다니면서 우리 인간들의 선행과 악행을 낱낱이 지켜보고 낱낱이 기록한 날이라고 하는 것이 제일날입니다. 그게 한 달에 10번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십재일 또는 6번이라고 할 경우는 육재일 그러죠. 오늘날까지 십재일이 그래도 잘 지켜지고 있는 것이 초하루, 보름, 지장재일, 관음재일이죠. 이런 날이 10번이 있어요. 이날은 그래서 아주 근신을 하고 또 계율을 잘 지켜야 되고 이런 날이 바로 십재일입니다. 이날은 특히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십재일 할 때 이 재란 게 불공제자거든요. 그러니까 불공 드리고 법회에 참석하고 기도하고 또 선행을 많이 해야 되는 날이라 이거예요. 사천왕과 제석천왕이 천하를 다니면서 우리 인간의 낱낱이 선행을 기록하고 선행을 지켜보는 날입니다. 그러니 착한 일 하면은 선행이 기록되고 나쁜 일 하면 나쁜 일이 기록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근거에 의해서 다음에 재판을 받는 거라. 사후세계 재판의 신이 있죠. 그 신이 바로 뭡니까? 10대왕 아닙니까? 10대왕. 10대왕은 잘 아시죠? 우리 여기 이쪽 법당에 가서도 보면은 10대왕들이 모셔져 있어. 사후세계 재판의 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염라대왕이 10대왕 가운데 한 분이죠. 말하자면 염라대왕 같으면 10분이 있어요. 그 업에 의하여 자기가 지은 선행을 했던 악행을 했던 거기에 따라서 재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말하자면 제일입니다. 제일. 그래서 제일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이 제일이다 이거라. 그러니 우리 특히 내일은 근신하고 또 선행을 좀 많이 쌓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수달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무엇인가 선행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무엇을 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물고기를 잡는 기술이 수달은 있어요. 그래서 강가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마침 어떤 어부가 고기를 잡아가지고 딱 이제 말하자면 그 대하에다가 고기를 7마리를 잡아놨어요. 근데 어부가 보이질 않네. 이제 더 잡기 위하여 딴 데로 좀 갔던 모양이라. 그래서 잘 됐다 이거라. 그래서 이것을 내가 좋은 일에 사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 이건 분명히 누군가가 잡아서 잠시 내비둔 거라. 그런데 훔쳐가려니까 마음에 걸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큰 소리를 지릅니다. 여기 이 물고기 주인이 있습니까? 물고기 주인이 있습니까? 사방을 두르고서 물고기 주인이 있습니까? 세 번을 외쳤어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해. 사실은 이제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내가 온 동네에 다 알렸다 이거라. 근데 누구도 주인이 안 나타났다 이거라. 그렇다면 이것은 누군가가 버린 것이다 라고 합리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와서 보관을 했습니다. 원숭이란 놈은 나무를 잘 타는 재주가 있어. 그래서 그 마을에 다른 사람의 과수원에 들어가 가지고 망고나무 열매를 잔뜩 따왔습니다. 역시 딸 때도 똑같이 여기에 망고 열매 주인이 있습니까? 라고 세 번을 또 외쳤습니다. 누구도 대답을 안 했어요. 있을 리가 없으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대답 안 하겠죠. 알면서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가지고 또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리란 놈은, 이리는 <clears throat> 농부의 창고를 가봤습니다. 농사 창고에. 마침 거기에 보니까 고기가 꼬챙이에 끼어서 있어요. 야, 저것을 내가 가지고 와서 내일 좋은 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걸 또 역시 만천하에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여기 고기 주인 있느냐고. 역시 대답할 리가 없죠. 다 자기 합리화를 했습니다. 이것은 주인 없는 것을 내 가져온 것이다 라고. 그 다음날 토끼가 생각을 해보니까 토끼는 초식동물이라 힘도 없고 풀이나 뜯어먹고 차마 보시를 풀을 뜯어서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생각 생각 끝에 좋다. 내가 간직하고 있는 가장 소중한 거 어느 것하고도 바꿀 수 없는 걸 난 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 자기 몸뚱이를 주겠다. 이게 몸뚱이를. 이 몸뚱이를 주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그 다음날 젠 제석천왕의 저 제석천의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딱 쳐다보니까 아이 토끼가 아주 참 기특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기 온몸을 보시하겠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인지 아닌지 한번 실험을 해보기 위하여서 스님의 모습으로 변장을 하고 이 세상을 찾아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이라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면 저거 딴 동네 얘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분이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불교의 순수 용어입니다. 그것은 원래 신중님들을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원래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딴 동네 얘기인 줄 알고서 야, 스님이 어디 딴 동네에서 착각해가지고 좀 얘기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옛날 옛날 기독교가 전해지기 전에도 늘 하나님, 하나님, 하늘님, 하늘님, 한울님, 하늘님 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기독교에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불교 용어예요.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원래 여호와예요. 여호와. 또는 야훼라고 해요. 야훼, 여호와 이렇게. 하나는 라틴어고 하나는 희랍어죠. 그랬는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전해지다 보니까 야훼라는 말도 없고 여호와라는 말도 없어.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하나님 하나님하고 살고 있거든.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빌려가지고 야훼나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로 바꿔서 썼습니다. 그렇다고 야훼나 여호와가 달라진 건 아니라 그대로 야훼고 그대로 여호와라. 다만 이름을 좀 변경을 좀 했어. 어떻게 보면 이제 빌린 거예요. 빌려 이름을. 그래서 그 동네에서 하도 하나님 하나님 말을 많이 쓰니까 불교인들조차도 그것이 우리 동네 얘기 아니라고 생각을 해버려요. 그것은 딴 동네 얘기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아, 이상한 소리 한다 이런다는 거예요. 그건 불교의 순수 용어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도둑을 맞았어. 근데 도둑 맞았다고 아무도 생각을 안 해. 또 한쪽에서 훔쳐갔어. 훔쳐갔다라고 본인들도 생각 안 하고 있어. 참 재밌는 현상이라. 처음에 우리가 역사적인 기록에 보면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용어는 맨 처음 어디 나타나느냐? 삼국유사에 나타나요. 여러분들 단군 얘기 잘 알죠? 처음 들은 사람들처럼 점잔을 빼고 있어요. 단군 얘기는 다 알고 있죠? 예, 저는 단군 신화라고 일부러 표현한, 왜 그러느냐? 이건 신화가 아니다 이거라. 우리 민족의 조상의 얘기라. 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아, 옛날 옛날 이 얘기 취급을 당해버렸어. 그래서 신화라고 이렇게 표현했어. 그래서 내가 신화를 일부러 안 한 겁니다. 단군 할아버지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 단군 할아버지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버지가 환웅이라, 환웅. 환웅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환인이라, 환인. 근데 환인의 아들이 환웅이고 환웅의 아들이 단군이라. 그러면 원래 환인은 석재 환인 타라의 준말입니다. 석재 환인 타라의 준말입니다. 여기 삼국유사에 그대로 나와요. 석재 환인 타라. 줄여서 환인 환인합니다. 그럼 석재 환인 타라가 뭐냐? 원래는 그게 산스크리트 범어로 사크라 데반드라를 중국 사람들이 비슷하게 한자로 쓴 게 석재 환인 타라예요. 그걸 우리나라에 와서 석재 환인 타라를 환인 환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럼 사크라 데반드라가 뭐냐? 그게 말하면 제석천왕입니다. 제석천왕. 그래서 제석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말을 하죠.
제석천왕이 말하자면 환인입니다. 환인. 그럼 제석천왕은 뭡니까? 불교 신중 가운데서 아주 대표적인 신중이라. 신중단에 반드시 제석천왕이 항상 그 자리에 있어. 불교에서 볼 때는 하나님의 한 분이 아닙니다. 하늘나라도 33개가 있어. 33천이라. 그 하늘마다 33천마다 다 하늘의 주인 천주님이 있어. 천주님. 그분을 천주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석천의 하나님은 제석천왕, 범천의 하나님은 범천왕, 이런 식으로 다 하나님이 한 분씩 다 있습니다. 하늘의 천주님이다 이거라. 바로 그 제석천왕의 말하는 환인이라 이거. 환인. 석재, 환인, 다라. 바로 환인이다 이거예요. 근데 환인이 저 제석천의 하나님이 계셨는데 그 아들 가운데 환웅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환웅은 우리 저 아랫세상에 매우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시는데 혼자 오시는 게 아니라 하늘에 많은 신들을 거느리고 와요. 풍백, 바람에 다스리는 풍백의 신, 풍백과 또 비를 다스리는 우사와 이런 식으로 해서 풍백, 우사 등등의 그 수없는 우리 인간 세계에 꼭 필요로 한 능력을 갖추신 하늘의 신들을 다 대동하고 태백산으로 내려와요. 태백산. 그래가지고 신단수 아래에서 나라를 하나 건설해. 그 나라 이름을 뭐라고 그래요?